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채유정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정규장 마감하는 거 하루 종일 지켜보고 있다가 끝나자마자 바로 녹화를 켰습니다. 어제 이 워시쇼크와 금과 은의 폭락 여파였죠. 이렇게 마이너스 8%까지 토해냈다가 오늘은 또 한 4% 정도는 다시 말아올려줬어요. 제가 이렇게 여기 노란색 박스 그려놓은 부분 있죠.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될 내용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제가 먼저 좀 짚어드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좀 어려우실 수도 있고 또 지루하실 수도 있는데요. 근데 여러분 또 약도 쓸수록 몸에 좋다라고 하잖아요. 최대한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아마 여러분들이 보시는 유튜브 채널 중에서 이렇게 또 깊이 있고 현실적인 분석을 하는 데가 거의 없을 거예요. 이번 영상만큼은 여러분들 정말 끊지 마시고 꼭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마음에 안 들면 그때 가서 취소하시면 되니까 지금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지금 우리 삼성중공업을 볼 때는요. 이 배를 몇 척 더 받느냐를 얘기하기보다는 이익이 남는 일감을 얼마나 쌓아두고 있느냐, 그리고 그게 언제부터 숫자로 찍히느냐를 보는 단계로 넘어왔어요. 이 실적 숫자를 보면 답이 나오는데요. 이번 4분기 영업이익률이 10%를 넘겼습니다. 이거 하나만 봐도 뭔가 달라졌구나라는 생각 드실 겁니다. 중요한 건요, 이게 한 분기 반짝 나오고 사라지는 숫자가 아니란 건데요. 제가 증권사 리포트들을 좀 봤는데 전부 같은 얘기를 합니다. 운이 좋았던 게 아니라 이 선박 구성과 생산 방식이 바뀌었기 때문에 가능한 숫자란 거죠. 쉽게 말하면 예전보다 훨씬 더 힘은 덜 들고 돈은 더 많이 남는 구조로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26년 매출 가이던스도 과장된 수치가 아닌 거죠. 이미 쌓여있는 수주잔고가요, 지금 진행 중인 공정 속도를 기준으로 계산해서 나온 이 증권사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이 매출은 늘어나는데 비용은 예전처럼 같이 불어나지 않는 구조인 거죠. 이제부터는 실적이 커질수록 이익이 더 빨리 늘어나는 구간으로 들어왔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이런 생각 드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일 중요한 게 뭐고 또 주가는 언제 오르냐? 바로 여기서부터가 핵심입니다. 여러분, FLNG입니다. FLNG는 다들 아시다시피 금액부터가 달라요. 이 한 기당 조단입니다. 그리고 또 공정이 길어서 한 번 계약이 되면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 해 동안 매출과 이익이 나눠서 잡혀요. 그런데 여기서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마진이죠. 얼마나 남느냐. FLNG는 다른 선박보다도 이익이 훨씬 많이 남는 사업이에요. 그래서 FLNG 한 기가 추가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실적의 그림 자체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증권사들이 공통적으로 짚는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올해 이 FLNG 최대 4기 수주 가능성, 코랄노르트 그리고 델핀 같은 프로젝트 이름이 이미 구체적으로 언급이 되고 있죠. 여러분, 이건 갑자기 튀어나온 얘기가 아닙니다. 이미 실적 전망과 가이던스 안에 일부 반영돼 있는 안건들이에요. 자, 여기서 주가를 볼 때 중요한 포인트가 뭘까요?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 주가는 보통 계약 기대감에서 한 번, 그리고 실제 계약이 체결될 때 한 번, 이렇게 두 번 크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FLNG처럼 금액이 큰 계약일수록 이 움직임은 더 크게 나오는 경우가 많았고요. 그래서 우리 삼성중공업은 기사를 보고 그때 따라가면 항상 늦어요. 이 계약 체결이란 글자가 뉴스에 찍힐 때는 이미 주가는 한 차례 움직인 뒤인 경우가 많은 거죠. 결국 중요한 건요, 계약이 되느냐 안 되느냐보다 그 분위기가 어디까지 왔느냐입니다. 이런 전체적인 흐름을 좀 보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계약과 관련된 이 분위기와 흐름을 이 계약 체결 전에 제가 현장 관계자를 통해서 중간중간 전달을 받을 겁니다. 이 전달받은 내용을 미리 정리해둘 예정이고요. 이게 또 바로 주가에 직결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대응 전략과 매매 타점까지 우리 마린스테이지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깔끔하게 정리해서 공유 드릴 겁니다. 여기 오른쪽 화면에 보이세요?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우리가 3중의 상승을 좀 기다리는 동안 이 기회비용을 활용해서요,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서브 종목도 중간중간 나갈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는 이 문자 100% 무료니까 받아보시고 판단하셔도 되고요. 저도 같은 삼성중공업 주주로서 정말 진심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케어해드릴 거고요. 정말 큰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신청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여기 보시면은요, 문자 신청 방법 이렇게 적어뒀어요. 여기 링크 누르신 다음에 링크 누르시면 팝업창이 뜰 겁니다. 여기 팝업창에서 허용만 클릭하시면 문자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여기서 그냥 전송만 누르시면 끝이고요. 여러분 3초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1월 달에 못 받으신 분들 있으실 수도 있는데 지금 집계 중에 저희 직원이 실수하는 바람에 누락됐을 가능성이 있어서 재신청해 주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PC로 보시는 분들은 네이버 설문 링크로도 간단하게 신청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돈 드는 거 하나 없는 이 문자 서비스 그냥 부담 없이 이 기회에 신청하셔가지고요. 앞으로 저희 마린스테이지와 함께 더 편하고 남들보다 좀 더 유리한 방식으로 계좌 운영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채유정 전문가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